JEBS 휴식을 원하는 당신에게 한 잔의 커피 같은 아늑함. JEBS 영롱한 순백 진리의 색깔이 담긴 젊음을 당기네. JEBS.
전주대학교 교육방송국.
은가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지혜와 교육을 얻을 수 있도록 학우 여러분의 세상을 보는 안목을 키우는 라디오 은가비가 이달의 역사 사건을 소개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이달의 역사는 1919년 9월 11일 국내외의 임시정부를 상하이 거점으로 통합하고 대한민국 임시헌법이 개정된 날입니다. 대한민국 임시헌법은 대한민국 임시헌장을 보완하여 최초로 근대 입헌주의적 헌법 형식을 갖춘 임시정부의 헌법전입니다. 상해 임시정부는 1919년 4월 11일에 대한민국 임시헌장을 제정하여 이후 노령에서 조직된 대한국민의회 및 국내 한성에서 조직된 한성정부와의 통합 과정에서 임시헌법 제정안을 마련했습니다. 그 결과 10개 조문에 불과한 임시헌장을 기본으로 삼아 1919년 9월 11일에 제정 공포하였으며 본 헌법의 시행일로부터 종전의 임시헌장을 폐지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임시헌법은 8개의 장과 58개의 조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문과 제1장 총령, 제2장 인민의 권리와 의무, 제3장 임시대통령, 제4장 임시의정원, 제5장 국무원, 제6장 법원, 제7장 재정, 제8장 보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문은 대한인민의 독립과 자유를 선언하고 3.1 독립선언문을 인용하였으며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이후 개정된 임시헌법 가운데 헌법전으로서의 체제가 가장 잘 정비된 헌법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임시정부라는 특수한 정치적 환경에서 임시헌법은 통상적인 헌법과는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임시정부 조직에 관한 규정들이 주로 적용되어 있을 뿐 조직법적 성격 이외의 규정들은 현실적인 환경의 제약 때문에 실질적으로 적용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민주공화국의 건설을 지향하고 있다는 점과 국민주권, 삼권분립, 자유권 보장, 의회제도 등의 근대 입헌주의 헌법의 요소들을 갖추었다는 점에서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임시헌법의 제정과 개헌 과정에서 헌법의 형식과 기본 이념, 원리, 제도 등에 관한 많은 고민이 반영되었으며 그 결과 해방 이후 1948년 대한민국 헌법 제정에도 많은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달의 역사 소개를 마치며 오늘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릴 이달의 명언은 대한민국 임시헌법입니다. 아 대한인민은 아국이 독립국임과 아민족이 자유민임을 선언하도다. 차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야 인류평등의 대의를 극명하였으며 차로서 자손만대에 고하야 민족자촌의 정권을 여유케 하였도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 라는 말이 있듯 훗날 동일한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도록 위대함을 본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알아야 하고 기억해야만 합니다. 은가비를 통해 학우 여러분들이 감사하고 추모하는 소중한 메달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앞으로 나아갈 미래 대한민국의 이정표를 그리는 라디오 은가비의 기술 공동후 아나운서 임예진이었습니다.